기도문이 도움이 되시고 은혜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주님의 이름을 높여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한 주간을 살아오며 주님 앞에 범죄하고 죄를 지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의 잘못된 행동과 생각, 그리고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자복하고 회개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씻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긍휼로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주님께 우리 어린아이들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고 언제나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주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이들이 마음에 주님의 임재를 느끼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주님을 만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한 계획 가운데 주님이 허락하신 비전과 달란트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올바르게 성장하게 하옵소서. 또한 부모님들과 교사들에게 지혜와 인내심을 주셔서 어린이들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잘 양육할 수 있게 하시고 가정과 교회에서 어린이들이 주님을 경험하고 신앙이 자라나게 하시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귀한 일꾼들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도 어린아이들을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양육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 끝날까지 복음 들고 세상에 전파하는 귀한 자녀들로 성장시킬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아이들도 주님 우리 교회에 보내주시고 주일학교가 부흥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교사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품고 섬기며 양육하게 하옵소서. 오늘 주의 거룩한 말씀을 들고 강단 위에 서신 목사님을 성령의 크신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입술에 권세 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우리가 그 말씀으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세상 중심이 아닌 오직 예수님 중심의 사람으로 변화시키시고 성령님과 항상 동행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실 줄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